네, 안녕하세요. 종목 대 종목입니다. 이기는 투자 전략 오늘 방송도 어느덧 마칠 시간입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가 소폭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코스닥 지수는 또 소폭 반등하고 있는데 양시장 모두에서 외국인 매수세를 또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종목들은 어떤 흐름을 기록하고 있는지 신규 추천받은 종목부터 좀 살펴볼 텐데요. 한양 ENG부터 영원무역까지 네 종목이 모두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양 ENG가 1%대 강세고요. 고려아연의 상승세도 소폭이지만 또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LG화학과 영원무역의 흐름 따라가 볼 텐데요. LG화학이 0.2% 정도, 영원무역 0.1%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LG화학에 대한 의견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LG화학은 업황 부진에 따라서 올 2분기 실적 개선 폭이 상당히 좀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지만 하반기 전망은 양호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에틸렌 15만 톤 증설 그리고 중국에서 편광판 증설이 예정이 되어 있어서 점진적인 개선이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 내년에는 또 전기차용 배터리 수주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중장기적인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베스트 이데일리온에서 명현진 전문가도 LG화학을 소개했습니다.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대형주를 보자면서 LG화학을 역시 추천하고 있고요. 여의도 토픽 시간에는 SK증권 조윤석 과장과 함께 SK네트웍스 짚어봤는데 0.4% 정도 약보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멘토의 선택에서 두 종목 짚어봤는데요. 루멘스 그리고 KCC가 오늘장 관심 종목으로 언급이 됐습니다. 루멘스 1.8% 강세고요. KCC가 또 큰 폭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5% 공략주 하림홀딩스가 4일 연속 상승세 이어지는 가운데 현재 1.15% 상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SK네트웍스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SK네트웍스는 정보통신과 패션, 또 렌터카, 중고차 사업까지 영위하고 있는데요. 이 사업부별 실적 개선에 따른 turnaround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렌터카와 패션 부분에서 고성장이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신규 사업에 집중하면서 올해 좀 결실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초반 양시장 모두가 좀 보합권에서 추가적인 방향성을 탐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살펴본 종목들 참고하셔서 종목 전략 잘 세워보시길 바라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천지윤이었습니다.